Happy Christmas! Ho, ho, ho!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이번 2020년은 코로나 때문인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저만 그렇게 느낀 거 아니죠? 그래도 나름의 2020년 마지막 이벤트이기도 해서 이제 저는 남자친구랑 아주 재밌는 크리스마스를 보냈어요. 어디 가지도 못하고 식당에 가기도 너무 걱정되는 요즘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둘이서 홈파티를 하기로 했었고, 밖에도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지 않는데 집 또한 너무 평범한 분위기여서 그냥 일반 집 분위기여서 남자친구 크리스마스 선물도 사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줄 아이템도 사고 반조리이지만 나름의 홈파티 음식도 갖추고 크리스마스 케이크도 먹고 이렇게 아주 재밌고 알차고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냈어요, 저는. 그럼 지금부터 저희의 크리스마스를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고!
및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에스컬레이터 내에서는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for shopping with us at Shinhan.
이거는 너무 덜 익었다.
좀 덜 익었네.
음.
어. Merry Christmas. 오.
여보 빨리 읽네.
나 그게 좀 빨리 읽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조금 썼나봐.
아니야. <laughs>
오, 여보 잘 쓴다 요즘에. 글이 아주 물이 올랐어.
그치.
그래? 오, 아이, 이게 신기한 게. <gasps>
남자친구 크리스마스 선물이 차질이 생겨버렸지 뭐예요? 혼자서 머리 아파하고 새벽까지 잠 못 잔 남자친구를 생각을 하니까 너무 귀엽기도 하고 가엽기도 하지 뭐예요. 슬프지만 제 선물은 새해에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런 거지? 새해에는 볼 수 있는 거지? 그런 거지?
미쳤군.
두근두근 두근두근.
미쳤군. 신발이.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이거 딱 만져보면 알아?
신발이.
만져보면 아냐고.
근데 신발 같은데?
여보 거 치고 좀 사이즈가 작지 않아 그럼?
아니지.
아닌가?
엄청 근데 이쁘게 포장했네.
그냥 막 뜯어 근데.
아, 안 돼. 엄청 이쁘게 포장했다 그래도. 이거 포장해주신 건가?
내가 했지.
어이구, 잘하다 포장. 아, 아우, 와우. 이거를 받아들였구나, 나의 시그널을.
그치.
너무 이쁜데? 아, 그게 너무 이쁜데. 와우, 너무, 너무 하얗고.
근데 이게 딱 한 켤레 있었어.
진짜로?
이 사이즈가.
너무 이쁘고. 좋다, 여보야. 맞아,
어때? 별로야?
맛있어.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동동동동.
Happy New Year.
표절 아니야?
맞아, 그럼 표절이 아니고 그냥 그거지, 봐봐요.
초불까?